3.0에 266마력이 힘이 적은 힘이 아니에요.
네. 그쵸.
제가 지난번에도 자주 이야기하게 되는 게 예전 E39의 540이 280마력대거든요. 그게 8기통 4.4 가지고 280마력대를 내는 차였었는데, 근데 그게 힘이 진짜 좋았거든요. 근데 이게 지금 266마력이잖아.
그쵸.
배기량은 좀 낮지만 이게 힘이 적은 힘이 아니에요.
네네. 네.
그리고 지금 혜연 기자가 이렇게 컴포트 모드에서 좀 힘이 약하다고 느낄 수밖에 없었던 게, 혜연 기자 스파크 연비를 얼마로 타신다고요?
네. 7이요?
<laughs> 여러분들 여기를 정확하게 이해를 하셔야 돼요.
<laughs> 네. <laughs>
스파크를 타고 다니면서 연비가 7이 나오도록 타시는 분이니까, 그러니까 이 차를 컴포트로 타면 약하게 느껴질 수밖에 없는 거야.
네네. 아, 갑자기 덥네? <laughs> 갑자기 덥네요.
<laughs>
아, 그쵸. 아무래도 웬만한 차는 다 RPM을 낮게 쓰니까.
예.
그리고, 이 차가 연비가 굉장히 좋다는 얘기를 들었거든요.
혜연 기자는 무조건 이 차는 스포츠로 타야만 평상시 타는 습관대로 타는 거예요.
아니, 저도,
<laughs>
<laughs> 아니, 저는 원래 좀 그렇지 않습니다.
아, 네.
네. <laughs> 네.
스파크는 아무래도 이제 좀 조금 세게 밟아도 잘 안 나가니까 그 정도는 해야 좀 재밌게 탈 수 있긴 하겠죠.
네, 라고 생각하시지만 제 스파크 한번 타시면 생각 달라지실걸요.
그러잖아도 혜연 기자 스파크 한번 타보고 싶긴 했어요.
네, 네, 한번 타보시는 걸로.
오케이, 알겠습니다.
예, 제 차가 생각보다 잘 나갑니다.
네.
연비를 버리고.
<laughs>
<laughs> 그리고 제가 약간 계속 레드 존 치기 직전까지 계속 밟고 다녔거든요. 그랬더니 얘가 <laughs> 연료를 팡팡 써가지고.
이 차?
그래서, 아니요, 아니요.
아,
<laughs> 저의 스파크가. 그래서 얘가 힘을 막 쓰려고 막 버리고 다니네요. <laughs> 이렇게 기름 버리면서 힘을 막 울컥울컥 쓰는 애라.
네.
네.
제가 지금 타고 있는 K7은 3.0인데 저는 19인치 휠 옵션을 안 넣고 그냥 18인치를 타거든요. 그 이유가 사실은 승차감 때문이었어요.
아.
기존의 K7은 스트로크가 조금 무른, 전체적인 스트로크는 조금 무르고 그 다음에 끝단에 약간 peaky한 면이 조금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그다지 추천할 만한 세팅은 아니긴 하죠. 근데 상대적으로 그랜저보다는 조금 전체적으로는 조금 더 부드러운 느낌이 들어서 그랬었는데, 지금 이 차 같은 경우는 전체적으로 그 스트로크의 부드러움은 어쩌면 이게 더 부드러워졌는지 아니면 단단해졌는지 조금 헷갈리는데, 또 끝단에 약간 잔진동은 되게 잘 걸러주면서 굉장히 매끄러워졌거든요.
아. 아.
근데 이걸 산길을 타보니까 그게 그냥 물로 매끄러워진 게 아니고 세팅이 상당히 업그레이드가 잘 된 거네.
그게, 예. 예. 네네, 맞아요. 네네. 괜찮네요. 저는, 네.
지금 세팅은 이 정도면 지난번 K7 시승할 때도 말씀드렸었는데 굉장히 많이 업그레이드가 많이 돼 있어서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그랜저보다는 만족도가 더 높을 것으로 보이거든요. 근데 이제 신형 그랜저가 나오면 과연 어떻게 세팅했을까? 특히나 휠베이스도 조금 늘어났으니까 거기에서 오는 물리적인 특성도 조금 바뀌었을 테고, 그게 조금 이제 궁금해지긴 하는데, 일단 혜영 기자의 이번 K7 3.0, 그러면 K7 3.0에서 아쉬운 건 뭐예요?
네네. 아쉬운 거요? 차가 큰 거? <laughs> 저는 큰 차를 싫어하니까.
<laughs> 네네.
원래 모든 제가 요즘 차를 너무 새로운 차를 안 타봤나? 왜 차를 탈 때마다 이렇게 다 좋죠? <laughs> 차들이 다, 예, 진짜 잘 나오는 것 같고, 이게 아무래도 현대차는 좀 더 단단하지 않을까.
<laughs> 요즘 좋은 차 진짜 많아요. 예.
근데 사실 이런 평지를 달릴 때 저 이 편안함이 너무 좋거든요.
네.
근데 지금 이게 평지인데 보면 다 이렇게 완전 매끄럽진 않잖아요, 이 차가.
맞아요.
근데 보통 다른 차는 이 노면에 이 미묘한 진동을 다 차가 이렇게 계속 움직이면서 저한테 충격을 주는 차들이 꽤 많거든요.
네.
물론 제 스파크를 포함해서. 근데 지금 이게 거의 되게 매끄러운 도로인 것처럼 느껴지게 달려져요. 그래서 평소에 달릴 때 너무 편해서 제가 아까 잠을 며칠 좀 못 잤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저 지금 막 한참 짜증이 나는 상태에도 편안하게 그냥 주행을 해주더라고요.
자, 그러면 이제 K7은 어느 정도 느껴보셨다고 생각을 하고, 또 도로주행도 좀 해보셨으니까, 지금 이제 원래 우리 오늘 이 차를 타는 이유 중에 하나가 이제 그랜저, 새로 나올 그랜저에 대비해서 이 차의 경쟁력이 과연 어느 정도 있을까를 이제 이야기해 보려고 하는 거여서, 그래서 제가 조금 정리를 해드리면, 이번 원래 그랜저가 2.4, 3.0, 3.3이 있었잖아요.
네. 네. 그쵸. 네. 네.
그래서 그랜저 3.0 중에서 그 최상위 트림의 풀옵션, 그러면 3.0의 Exclusive Special의 풀옵션 가격하고 K7의 최상위 트림의 풀옵션의 가격을 비교해 보면, 그러면 사양은 사실 거의 비슷하거든요.
네. 네. 아, 풀옵션이니까요. 네.
거의 비슷한데 가격 차이가 얘가 5만 원이 더 비쌌어요.
아, 그래요?
<laughs> 나도 그런 줄 몰랐는데 이번에 조사를 해보니까 지금 현재 그랜저랑 대비하면 이게 휠베이스도 10mm가 더 길고 차체 크기도 더 크고, 그리고 사실은 장비 면에서 구형 그랜저 대비하면 사실은 다 똑같은데, 어쨌거나 그렇게 했을 때 얘가 5만 원이 더 비쌌는데, 그랜저 3.3으로 올라가면 3.3하고 그랜저 3.0하고 가격 차이가 약 180만 원 정도 아니, 108만 원 정도 차이가 나요.
의외네? 네. 아. 아. 네. <laughs> 네. 어,
자, 그럼 왜 3.3이 중요하냐 하면 그랜저 신형은 3.0이 없어져 버리고 2.5랑 3.3만 나오거든요. 그리고 이걸 사전 계약을 위해서 이제 가격표가 사전에 공지가 됐는데 거기는 사전 계약용이어서 정확한 가격이 아니고 3.3의 상위 트림 이름 이제 캘리그래피인데 캘리그래피의 기본 가격이 얼마에서 얼마 사이 이렇게 나와요.
네. 음, 아,
정확한 금액은 신차가 출시되는 날 이제 정확하게 나오는데 요게 아마 여기에서 요 사이 정도 가격에 책정이 될 겁니다라고 발표된 금액이 그 아래 금액이랑 위에 금액 사이가 50만 원이 차이가 나요.
음, 음, 오, 음,
그래서 그러면 대충 우리가 한 25만 원 선 중간으로 딱 잡으면, 그죠? 그래서 캘리그래피의 가격이 그렇게 되면 그게 중간 금액이 얼마냐면 3.3 풀옵션으로 하면 4,531만 원까지 올라가거든요.
음,
그러면 이건 3.3의 풀옵션이잖아. 근데 우리가 이거는 K7 3.0의 풀옵션이잖아요.
네, 네네.
그러면 아까 그 구형 그랜저가 3.3하고 3.0의 가격 차이가 108만 원이었으니까, 그래서 3.3에다가 108만 원을 뺀 금액하고 이거랑 비교를 해보는 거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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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리고 구형 3.3하고 구형 그랜저 3.3하고 신형 그랜저 3.3의 둘 다 풀옵션 가격을 비교를 해보면 그 가격 차이가 얼마냐면 156만 원이 차이가, 아니, 163만 원이 차이가 나요.
153만 원 더 그랜저가 비싼 거죠?
올랐다. 그죠? 신형 그랜저가 신형으로 바뀌면서 가격이 163만 원이 인상이 됐다는 거죠.
네. 음. 아,
그게 이제 차체가 커졌잖아요.
네네.
차체가 커지고 실내 디자인 인테리어 바뀌고, 그 다음에 앞에 모니터 이런 부분들도 지금 연결되어 있는 그런 걸로 바뀌었죠.
음,
그리고 새롭게 추가로 적용된 사양들이 좀 있어요.
네.
그게 뭐냐면 전자식 변속 버튼, 그 다음에 그 진동 경고 스티어링 휠, 핸들의 진동으로 이제 경고를 알려주는 거죠.
네네. <laughs>
그리고 뒷좌석에 그 스웨이드 목베개, 뒷좌석 안 앉아봤죠.
네.
여기 이 헤드레스트 위에다가 베개를 하나 씌워놨는데 진짜 편해. 스웨이드로 된 데 진짜 푹신하고 좋더라고 제가 이야기를 했었었는데.
음,
그리고 후면 가이드 램프라고 해서 후진할 때 뒤쪽에 조명으로 이렇게 가이드를 주는 게 있거든요. 여기 이렇게 여기 줄 들어오는 거 말고 뒤에 바닥에 조명을 불 켜주는 게 있어요.
음, 오, 오,
그게 있고, 그 다음에 전방 충돌 방지 보조에서 교차로 대항차가 있을 때 그 차에도 대응하도록, 그동안 사람이나 뭐 자전거까지는 다 대응을 했었는데 교차로에서 대항차가 나오는 것도 대응을 한다.
음, 아,
그게 이제 새로 업그레이드 된 부분이거든요.
아,
그리고 여기 그 스티어링 휠 가운데 여기 혼 있잖아요.
네네.
거기에 나파 가죽이 씌워져 있어요. 그래서 그런 것들이
<laughs> 네.
이제 신형 그랜저로 바뀌면서 추가로 업그레이드 된 부분인데, 방금 들어보셔서 아시겠지만 사실 아주 치명적인 장치들은 아니긴 하거든요.
되게, 예. 그렇죠.
예, 조금 느낌은 있어 라는 정도긴 하지만 우와, 그거 없어서 이게 아쉬울 만한 그런 내용들은 사실 아니어서, 그래서 그런 것들이 업그레이드가 되고 차체가 휠베이스 40mm, 길이 60mm가 늘어나서 차값이 163만 원이 올라갔더라.
예. 소소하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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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면 지금 이 K7의 3.0이랑 비교를 해보면 K7 3.0의 풀옵션이랑 그랜저 3.3의 풀옵션이랑 만약에 비교를 하게 되면, 그러면 그 차가 이 차보다 266만 원이 더 비싼 거고, 근데 만약에 지금 신형 그랜저가 3.0은 없지만 3.0이 있다고 하고 만약에 그 금액으로 계산을 하면 156만 원 정도가 그랜저가 더 비싸진 거거든요.
네. 아. 네네. 아. 아. 네네네.
그렇게 봤을 때
아.
어쨌거나 이 차보다 3.3이 266만 원, 이 차 풀옵션보다 그 차가 266만 원이 더 비싸더라.
음. 음.
그러면 그 차는 더 크니까, 휠베이스 더 넓으니까 266만 원을 더 주고 그랜저를 살 것이냐, 아니면 260만 원 싸게 K7을 살 것이냐.
네. 네. 음.
근데 이거는 3.0이고 그건 3.3이고.
음. 네, 그렇죠.
그렇다면 혜영 기자는 이 차의 경쟁력이 어떨 것 같아요?
근데 사실 저는 차를 결정할 때 정말 솔직하게 휠베이스 3cm 큰 거 이런 거는 크게 영향을 안 줄 것 같거든요, 저한테는.
네, 네.
그리고 옵션은 저는 원래 옵션을 별로 좋아하진 않는 성향이라서 그리고 3.3을 제가 사실 안 타봐서 정확히 모르겠어요. 3.3이
힘이 확실히 좋으면.
3.3 터보도 아니고 3.3이잖아요.
그렇긴 하죠.
그러니까 3.0이나 3.3이나, 그러니까 사실 이 차도 제가 알기로 2.5가 더 많이 팔리는 걸로 알고 있는데, 이게 물론 아까 제가 3.0을 타면서 충분히 되게 즐겁게 탔지만 원래 이 차를 그렇게 막 빠르게 막 타려고 사는 차는 사실 아니잖아요.
아, 예, 맞아요. 네, 네. 네, 네.
그런 걸 감안을 할 때 굳이 3.3이 큰 메리트가 있나. 아무리 차값이 3천, 4천을 해도 거기에 10%거든요.
네.
200 얼마, 거의 한 300만 원 돈이면은 차값의 10%인데 그거면 취등록세와 <laughs> 보험이 해결이 되거든요.
그럼 이게 만약에 2.5를 기준으로 하면, 이게 2.5를 기준으로 하기가 어려운 게 왜냐하면 그 옵션을 설정하는 게 회사가 브랜드가 다르잖아요.
너무 현실적인가요? 네. 네네. 네.
그러다 보니까 풀옵션이어도 여기에는 있는데 그 차는 없을 수도 있고 사양이 조금 다를 수가 있어요.
네네네. 아, 예, 그쵸, 그쵸. 네.
그래서 정확하게 비교할 수는 없지만 3.3 풀옵션이랑 3.0 풀옵션에서 사양이 거의 비슷하다고 보고 그거를 엔진만 2.5로 다운그레이드라고 한다고 계산했을 때, 그랬을 때 K7하고 신형 그랜저의 가격 차이가 그게 156만 원이라는 거거든요.
네. 네네. 네. 같은 엔진일 때요?
예, 같은 엔진일 때. 그러면 휠베이스가 조금 더 길어졌고,
저는 그것 때문에 절대 사지 않죠.
예, 휠베이스가 조금 더 길어졌고, 아까 말씀드린 업그레이드된 사양들이 조금 더 적용됐고, 그렇다고 하더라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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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저는 150만 원 굳이 쓰지 않을 것 같습니다.
아, 그래요?
네.
그러면 K7이 좋은 건 뭐예요?
저는 사실 근데 그랜저랑 K7이랑 가격이 같다고 해도 정말 솔직하게 저는 K7 살 거거든요. 이게 왜냐면 생긴 것도 저는 K7이 훨씬 좋고, 그다음에
네. 디자인이 중요하니까.
저는 디자인이 매우 중요한 사람입니다.
아, 실내가 중요해요?
<laughs>
실외가 중요해요?
저는 이게 비유가 좀 이상하긴 한데 그거 같아요.
음,
내 몸에 닿는 속옷이 중요하냐, 내가 겉으로 어떻게 보이느냐가 중요하냐, 이 두 가지라고 봤을 때 사실 제가 옛날에 그런 얘기를 했어요.
음, 음, 음,
저는 저를 잘 안 꾸미는 편이고 옷을 잘 안 사는데 그 이유가 어차피 난 남들이 보고 나는 남을 보니까 내가 예쁜 건 나한테 중요하지 않아, 막 이런 얘기를 했었거든요.
음. 예. 그게 차 타는 사람들이 뭐 외관, 내가 내 차 내가 잘 못 보니까 그거랑 똑같은 개념이긴 하잖아.
근데 그렇긴 한데, 저 옛날에 제가 그랬거든요.
예, 예, 그래, 맞아요.
그렇긴 한데 탈 때 봐요.
음, 맞아, 맞아.
탈 때 보고 내릴 때 보고 주차장에서 다가가면서 보고, 이왕이면 예쁜 차에게 다가가고, 아 저게 내 차야 뿌듯해, 이 생각을 하는 게 좋죠.
그렇지. 예, 맞아, 맞아. 예.
그 말은 이 얘기 왜 하냐면 제가 누구랑 같이 다닐 때 쇼윈도에 비칠 때도 있고 거울에 비칠 때도 있고 친구들이랑 다니는데 나 혼자 꼬라지가 이상하면 <laughs>
그러니까 현관 나갈 때 거울 한 번은 보잖아.
그렇잖아요. 아, 저 사실 그것도 안 봤어요.
<laughs> 아, 네.
근데 그게 아무래도 이제 제 주변에 워낙 남자 사람밖에 없고 그냥 누구랑 같이 어울려서 일을 하는 일이 없고 이러다 보니까 그랬는데 옛날에 여자친구들하고 어울려 다니면서 약간 그런 기분이 들더라고요.
거울 안 보는 여자.
나만 굳이 초라할 필요가 뭐가 있나. 근데 다 어쨌든 그런 비슷한 맥락인데 주차장에 차들이 쫙 서 있는데 내 차가 예쁘고, 아 역시 내가 차를 잘 샀어 라는 생각이 드는 것도 전 좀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음, 음,
그리고 사실 차의 이미지가 그 사람의 이미지를 대변하기는 해요. 그래서 어느 정도는 대변을 하잖아요. 그래서 왜냐하면 아, 저 사람의 미적 취향이 옷에서 차에서 보이잖아요.
음.
아, 제가 세련됐나 아니면 좀 촌스러운 취향인가 빈티지한가, 옷을 보면 대충 성향이 나오듯이 저는 차도 좀 그렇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그런 면에서 외관도 중요하고 실내가, 아 근데 솔직히 근데 막 실내가 너무 쓰레기 같아. 그럼 못하죠. 못한데 발음이 왜 나 사투리가. 네.
그 실내 디자인도 중요하고 외관 디자인도 중요하다.
네. 중요한데 실내가 중요한데 이 정도 실내면 저는 괜찮거든요.
아, 아, 음, 음,
좋잖아요. 그러니까 그랜저가 조금 더 좋아요. 근데 얘도 좋고 제가 조금 더 좋은 거라면, 그러니까 B뿔과 A 사이면 B뿔이고 외관이 A인 게 낫다는 거죠.
음, 음. 외관은 확실히 K7이 낫고, 어, 그럼 또 다른 점은?
아, 확실히 얘가 A. 예. 저는 또 다른 점이요?
그러니까 굳이 이제 K7을 고른다고 했을 때 K7이 더 낫다고 생각하는 건 전적으로 디자인?
네. 솔직하게 말하면?
아직까지는?
네네.
예.
그러니까 이게 안 타보기도 했는데 사실 그러니까 제가 아까도 말했지만 그랜저가 주행 질감이 조금 더 좋다고 해서 이 차의 주행 질감이 이미 만족스러운데 그러니까 뭐라고 해야 되지?
그랜저도 아직 안 타본 상황이기도 하고.
그러니까 소고기 똑같이 소고기인데 등급 부위를 어디 <laughs> 꽃등심이냐 꽃갈비살이냐 뭐 이렇다면 뭐 이러고 제가 고기를 좋아해서 근데 뭐 이것도 충분히 만족스러운데 어차피 달리기용으로 사는 차가 아닌데 굳이?
맞아요. 네. <laughs> 오케이.
네, 그런 맥락에서.
네. 자, 여러분들 혜연 기자가 우선은 K7이 여전히 경쟁력이 좋다라고 이야기를 했는데, 다음에 그랜저 이제 시승할 때 그때 다시 한번 <laughs> 확인 한번 해보시는 것으로.
아, 어떻게 많이 바뀌나. 네네.
네.
음,
근데 저도 일단은 그랜저를 타보지 않은 상황에서 혜연 기자의 평가에 굉장히 많이 동의를 합니다. 일단 저도 외관 디자인은 이번에 신형 그랜저도 뒷모습이나 좀 좋아진 부분들도 있긴 하지만 그래도 역시나 외관 디자인은 확실히 저도 이게 더 마음에 들고, 인테리어도 혜연 기자랑 동일해요. 그랜저가 더 예쁜 거 사실 이번 신형 그랜저 인테리어는 확실히 더 예뻐지긴 했어요. 근데 얘도 나쁘질 않으니까, 그 상황에서 둘 중에 그 디자인만 가지고 고른다면 K7.
맞아요. 음, 음.
근데 승차감은 지난번에도 K7을 골랐지만 지금 K7이 승차감이 한 단계 더 업그레이드 되어 있는 상황에서 굉장히 만족스러운데, 과연 그랜저가 그만큼 잘 나올 것인가? 그거는 그랜저를 타보고 나서 결정하겠지만 일단 승차감에서 K7도 경쟁력은 많이 좋아졌다.
네, 네.
그 다음에 정숙성 같은 부분도 예전에는 제가 K7 살 때는 그랜저는 앞유리 좌우 옆에 앞쪽 좌우 뒤쪽 좌우가 다 흡차음이었는데 K7은 뒤쪽 유리는 흡차음이 이중 차음이 아니었어요.
음, 음. 아,
그래서 K7이 조금 더 시끄러웠거든요. 근데 지금은 이건 전부 다 이제 이중 흡차음 유리로 다 바뀌었기 때문에 공간 조용한 면에서도 여전히 괜찮을 것 같고, 그리고 저는 결정적으로 JBL보다는 크렐.
아, 네네. 아, 오디오.
<laughs> 죄송해요.
네네.
네, JBL보다는 크렐이 그거는 저는 확실히 이게 더 낫다고 생각하니까, 그렇게 놓고 보면 뒷좌석 조금 더 넓은 건 제가 이제 아이들 태우고 다니면 애들이 더 좋아하긴 할 거예요.
네네. 네네네.
근데 사실은 K7 뒷좌석만 해도 충분히 넓다고 생각하고 좋다고 하고 있어서 그것도 그랜저 안 태워주면 모를 거 아니야.
네, 맞아요. <laughs> 아, 또 그렇게.
<laughs> 그래서 그런 관점에서 봤을 때 일단 제가 생각하기에도 아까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만약에 그랜저가 진짜 휠베이스가 6cm 늘어났으면 그랬으면 그건 조금 더 신경이 쓰였을 것 같아요.
네.
근데 지금 정도 커지는 상황이라면 K7의 경쟁력은 여전히 신형 그랜저가 나오더라도 크게 나쁘지 않은 수준이다라는 것은 확실하다고 생각을 하고요.
네. 네, 네.
그리고 이제 디자인에 대한 호불호가 있으니까 나는 K7이 더 마음에 드는데 그랜저가 신형이니까 그랜저가 더 좋은 차 아니야?
네.
이런 걱정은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네.
사양면에서 거의 동일하다고 보시면 되고, 특히나 반자율 주행이라든가 안전 사양 같은 것들은 지금 거의 현대기아차 최상급의 사양들이 K7에도 똑같이 적용되어 있기 때문에, 그래서 차의 어떤 신형과 구형의 기술적인 차이는 K7이나 그랜저나 거의 크지 않다라고 보시면 되니까, 디자인이 K7 마음에 드시면 충분히 그냥 선택하셔도 될 것 같고, 음악 듣는 거 조금 좋아하시는 분이면 저는 K7의 크렐 강력히 추천드리고, 그런 상황이어서 일단 오늘의 결론은 여기까지.
네. 네.
<laughs> 오늘의 결론은 여기까지인데, 요거의 2부는 그랜저를 타보고 <laughs> 그렇죠.
아하. 아.
그랜저를 타보고 와, 생각했던 것보다 그랜저 너무 잘 나왔는데, 그렇게 되면 그때 가서 뒤집어지는 건데, 일단 지금으로 봐서는 K7의 경쟁력은 여전히 좋다고 생각하고, 지금 지난번에 그랜저를 보고 온 상황에서 제가 고른다면 여전히 K7을 고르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드네요.
그럴 수도 있죠. 네, 네. 네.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네.
자, 그러면 어쨌거나 K7을 시승했으니까 이 K7에 대한 총평을 간단하게 한마디로 좀 정리를 한다면?
네. 한마디요? 근데 저 보태고 싶은 말 지금 생각났는데.
네.
사실 저는 이 차가 운전자에게도 괜찮고 동승자에게도 괜찮은 차라고 생각해요. 그러니까 이게 승차감, 그러니까 운전 재미가 없는 차가 아니라 운전하는 것도 꽤 재밌고, 그리고 심지어 편해요.
괜찮아요. 네.
편하고, 근데 동승자도 승차감 괜찮고, 그런 면에서 모두에게 좋은 차.
네.
진짜 이거는 정말 가족용 차가 아닌가라는 생각이 좀 들고, 사실 제가 늘 모든 차에 아쉬운 것이 뭐였냐면 신차가 나올 때마다 가서 타보잖아요?
네.
그럼 얘는 중형 세단이든 준중형 세단이든 뭐가 됐든 자꾸 딱딱해지는 거예요, 차들이.
맞아. 최근에 많이 딱딱해졌었죠.
네. 저는 사실 제가 한참 시승을 할 때는 한 2, 3년 전이긴 한데 그때 너무 이상할 만큼 모든 차들이 계속 딱딱해지는 거예요. 근데 또 뒤에 애기들도 태워야 되고 부모님도 모시려고 4인승 아니야? 그러니까 저는 평소에 2인승을 좋아합니다.
맞아요.
나 혼자 탈 거니까. 근데 이거는 분명히 4인승으로 나왔는데 왜 이렇게 딱딱하지? 뭐지? 왜 점점 딱딱해지지? 이전 세대보다 불편한데. 그래서 저는 사실 운전을 할 때 제가 편집장님도 몇 번 말씀드렸지만 이게 세게 너무 죄송합니다 하잖아요. 저도 모르게. 그러니까 어른들도 모시고 다니고 할 때 얘가 너무 승차감이 안 좋고 저도 그게 느껴지면 죄송하단 말이에요. 제 잘못이 아닌데. 그렇게 패밀리 세단이라고 하는 차들이 점점 딱딱해지는 게 저는 좀 싫었거든요.
네.
왜냐면 차는 진짜 차마다 맞는 세팅이 다 있는 거니까요. 근데 이 차는 오히려 처음에 딱 탔던 느낌은, 아, 이거 동승자에게 좋은 차네. 가족과 함께 타는 차네. 그러면, 예, 왜냐면 그러면서 아빠도 운전 편하게 하고, 사실 추석 같은 때 막 진짜 장거리 가는데 아빠는 스트레스 받고 막 그러면 애들은 막 뒤에서 난리가 나고 이런데 얘는 승차감도 좋고 운전도 편하고 심지어 반자율주행이 너무 훌륭하고 그래서 좀, 아, 그냥 가족을 위한 차다.
<laughs> 네. 네.
근데 뭐 이 차 가지고 뭘 재밌게 타겠어? 이랬는데 또 운전을 재밌게 하려면 또 재밌게 할 수 있고 꽤 출력도 나오고 심지어 서스펜션이 위험하지도 않고 약간 과격하게 몰아도 이게 막 물렁물렁하다가 휙 바퀴가 뜨고 날아가고 이런 느낌도 사실 거의 없고 그래서 저는 굉장히 좀 진짜 모두를 위한 차가 아닌가, 탑승한 모두를 위한 차?
네. 네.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사실 뭐 하나만 보태면 2.5 같은 경우에는 그냥 재미로 타기에는 힘이 조금 부족해요. 그 차는 평상시에 타기에는 전혀 부족하지 않은데 재미로 타기에는 조금 부족할 수 있고, 근데 3.0은 사실 힘이 충분히 좋아가지고 산길에서 사실 오늘 shift paddle을 안 쓰셨는데 shift paddle을 쓰면서 고회전을 조금 더 많이 쓰면 그러면 밀어 붙이는 힘이 조금 더 생길 수도 있으니까 그럼 사실 확실히 좀 더 재밌게 탈 수도 있죠.
네. 네. 네.
그래서 결론은 뭔데?
그래서 결론은, 그 결론 아까 말한 모두를 위한 차?
<laughs> 예. 아, 모두를 위한 차.
네.
네.
가족 모두를 위한 차인 것 같아요. 아빠부터 애들까지.
네. 근데 확실히 그 승차감에 대한 부분은 계속 고민이긴 해요. 왜냐하면 말씀하신 것처럼 벤츠, BMW, 아우디도 승차감이 왔다 갔다 해요.
맞아요.
벤츠도 최근 몇 년 전까지 막 심하게 딱딱해졌다가 지금 다시 부드러워지고 있는 중이고, BMW는 대체로 탄탄하고 좋았다가 한번 왕창 부드러워졌다가 다시 올라오고 있는 중이고, 아우디도 심하게 딱딱해졌다가 지금 다시 돌아오고 있는 중이고, 그러니까 사실 그런 차들도 이 정확한 어떤 정답을 여전히 찾고 있는 상황인데, 근데 제가 봤을 때는 이 K7은 지난번에서 페이스리프트 되면서 정답에 굉장히 많이 가까워졌다는 생각이 들어서 만족스러운 부분이 있습니다. 저도. 자, 그러면 혜연 기자가 잘 평가를 해주신 것으로 보고, 자, 그러면 저희는 다음에 또 다른 모델로, 그리고 또 그랜저 나오면 그랜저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자동차와 삶을 사랑하는 사람들, 바로 여러분들이 모터리언입니다. 이걸 해야 된다, 이걸. <laughs>
자동차와 삶을 사랑하는 사람들, 바로 여러분들이 모터리언입니다.